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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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래?
저 사람 저거 뭐야 저거?
저 뭐야 저거? 대표님 괜찮아요?
일일구 일일구 일일구.
뭐야 뭐야 어찌 된 거야?
일일구 안으로 들어와. 자, 행사 관계자에 다.
어,
자, 뒤로 빠지세요.
큰일 났다. 어이구, 대표님 없잖아. 이거 뭐 뭐 뭐 뭐 뭐고?
일일구 불러 빨리. 일일구.
저 어찌 된 거예요? 저 어찌 된 거예요? 저 어찌 된 거예요?
빨리 좀
빨리 일일구 부르시죠.
여기 그 어떤 일반인분이 여기 그 어떤 일반인분이 여기 그 어떤 일반인분이
린치하셨죠? 린치하셨죠? 린치하셨죠?
사인해달라고 하고.
아니 저거 지금 린치하셨죠? 아니 저거 지금 린치하셨죠? 아니 저거 지금 린치하셨죠? 정말 저 칼 들었어요. 정말 저 칼 들었어요. 정말 저 칼 들었어요. 뭐야 저거 뭐지?
경찰!
경찰! 칼 있는가 찾아보시죠. 칼 있는가 찾아보시죠. 칼 있는가 찾아보시죠.
칼 여기, 칼 여기.
칼 들었지, 칼, 칼 찾았다. 칼 들었지, 칼, 칼 찾았다. 칼 들었지, 칼, 칼 찾았다. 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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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.
이거 좀 보여주세요.
예.
이쪽에, 이쪽에, 이쪽에. 예.
칼, 아이고, 찔렸죠.
피, 피나고 지금. 칼 챙겨라, 경찰이지.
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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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 옆을 찍히죠.
요거, 요거까지 다 들고 있어요.
미친놈 아이가, 저거. 미친놈 아이가!
계획적인 거라.
와, 저 미친놈 아이가.
사인 받는다고 하더라고요. 계획적인 거예요, 저거.
그 계획적이지. 칼, 칼, 칼도 있어.
사인 받는다고 접근해가 저거는 계획을 세워갔기 때문에 저걸.
아, 대표님 어떻게 된 거예요? 대표님 찔렸어요.
모르겠어요, 지금.
칼 찾았어. 칼 찾았어. 칼 찾았어.
칼이 들고 있어요.
칼 들고 있어. 저기, 칼, 칼 찾았어. 칼 찍었어. 내가 찍어놨어요. 칼 찾았어. 칼 찍었어. 내가 찍어놨어요. 칼 찾았어. 칼 찍었어. 내가 찍어놨어요. 칼 지금 가갔거든, 경찰. 예, 대표님.
막으세요, 막으세요.
와, 여러분, 큰일 났다. 일이구. 자, 경찰 빼고 좀 빠져줍시다. 예, 경찰들 둘러싸시고 다 빠집시다.
자, 자, 팔짱 끼고. 자, 천이백 신변 보호도. 자, 팔짱 끼고.
와, 미치겠다. 와.
들어봐, 안으로 들어봐. 그 관계자 외에 뒤로 빠져.
아니 아니 오지는 못하리라. 창문을 닫혀도 스며드는 달빛 마음을 달래도 파고드는 사랑 사랑이 달빛이냐 달빛.